안녕하세요. 경매펀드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건축법에서 정한 위반 건축물과 이에 따른 이행강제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또한 위반 건축물에 대한 이행강제금을 5회 납부하면 더 이상 부과하지 않는다는 말에 대해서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건축물이 건축법을 위반해서 개축, 증축이 됐거나 신축 때부터 건축법이 위반된 경우입니다. 준공 이후 나중에 행정청에 신고 또는 적발이 된다면 건축물 대장에 위반 건축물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위반 건축물 등재가 되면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위반 건축물 등재가 되면 은행에서 담보대출을 받기가 어려워집니다. 아울러 그 위반 건축물은 시정하라는 시정명령이 나오고 그 시정명령을 이행할 때까지 이행강제금이 부과됩니다. 반복해서 부과되고 또 적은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소유자 입장에서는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가끔 부동산 매매 또는 부동산 경매 시에 위법 건축물이긴 하지만 이행강제금을 5회까지 납입했기 때문에 문제될 여지가 없고 추가 부담할 위험이 없다라고 홍보 또는 설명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 말은 이행강제금을 5회까지 납부했기 때문에 더 이상 부과가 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먼저 이 문제에 대한 건축법의 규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건축법의 이행강제금 조항을 보면 해당 지방자치단체의 조례로 정하는 횟수만큼 그 시정명령이 이행될 때까지 반복하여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2019년 4월 23일 개정되기 전의 조항을 보면 다음과 같이 단서가 붙어 있습니다. 총 부과하는 횟수가 5회를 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해당 지방자치단체의 조례로 부과 횟수를 따로 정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85제곱미터를 넘지 않는 주택의 경우에 이행강제금을 5회까지만 부과하는 조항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2019년 4월 23일 개정되면서 그 단서가 삭제되면서 이행강제금을 무제한 부과할 수 있게 바뀐 것입니다. 현재 법령 기준으로 보면 이행강제금은 시행할 때까지 무제한 부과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행강제금 부과에 관한 경과조치를 두면서 이 개정 법률 시행 전 부과되고 있는 이행강제금에 대해서는 종전의 규정을 적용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2019년 4월 23일 당시에 부과되고 있는 이행강제금에 해당한다면 5회까지만 부과를 할 수 있고 2019년 4월 23일 이후에 부과된 이행강제금이라면 무제한으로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 있습니다. 법조항의 해석과 관련하여 판례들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만일 2019년 4월 23일 이전에 위반 건축물이 적발되어 시정명령을 받았고 막상 부과된 것은 2월 19년 4월 23일 이후인 경우에는 다툼의 여지가 많았습니다. 판례의 요지는 부과되고 있는 이행강제금의 의미는 이미 부과된 경우라고 해석해야 된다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요약하면 2019년 4월 23일 이전에 이미 이행강제금이 부과된 경우에만 5회차까지 부과되는 것이 유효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위반 건축물에 해당될 경우 확인해야 할 것은 첫 이행강제금이 부과된 시점을 확인해야 합니다. 첫 이행강제금의 부과 시점이 2019년 4월 23일 이후라고 하면 이행강제금이 무제한으로 부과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위반 건축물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